아, 와, 너무 좋다.
꼴찌 누구예요? 저희 둘이요. 설마.
진짜요?
진짜로요? 아니요, 진짜로요? 저희 진짜로, 진짜 공항. Oh my god.
기억나, 기억나, 기억나.
둘이 맞아요.
골랐잖아요. 진짜. 진심. 어, 너무 좋다.
저희 그때 테나랑 저랑 고르면서 아, 이거 어차피 우리가 할 거 아니니까 재밌는 거 가자 이랬는데 지금 저희가 하게 생겼다고요, 여러분. 언니는 무슨 공주 에어백 같은 거 하고 저는 그 수영 골랐어요. 와우, 대박.
진짜 너무 좋아요.
와, 인생에 절, 절대 못 잊겠다.
예.
하나, 둘, 셋.
우와.
여기
해리포터 너무 좋은데요? 이거 벌칙 아닌데.
아, 밑에도 있네.
아, 잠시 밑에 보지 마세요.
아, 이거.
밑에.
여러분, 밑에도.
아니. 아, 밑에 보지 마.
아니. 완벽해. 완벽하다.
헤어 메이크업 안 해도 돼요.
생얼로 가도 되겠다. 가발이 있는데요?
어, 근데 테나 금발하고 싶어 했잖아. 이, 이참에 해봐.
뭐야, 어, 이거 테나한테 잘 어울렸던 안경.
어, 좋아했던 거다.
테나가 좋아하는 안경.
탐난다.
멋있는데. 안 돼. 이건 안 돼.
아.
어, 좋은데요?
와, 이거 감자튀김 아니겠지?
아, 이거 귀여워. 이거, 여러분, 이거 좀 보세요. 이거 완벽해요, 지금. 지금.
와, 너무
완벽해요. 저 우리가 골라줄까요?
골라줘야 되는 거죠? 저희 그럼 뒤돌고 있을까요? 야, 근데 너 너무 잘 어울린다.
이미 된 것 같은데? 나 이거 너무 안 들어. 바꿀 수 없어, 이게. 저기 옷이.
아, 맞다. 옷도 있구나. 일단 옷을, 옷을 하나 고를까요?
네.
옷부터.
저 가발에 어울리는 공주 좀 어울릴 것 같아요. 이거 지금 테나가 될 수 있다. <laughs> 테나가 금발까지 하면.
이거 뭐야?
아, 이거 제가 골랐는데? 아, 재미있어.
얘 들어봐.
뭔데 이게? 아니, 이거 제가 입고 싶어요. 잠옷, 잠옷으로 입고 싶어요.
여러분, 여러분.
야, 너 지금 브릿지 된 거 같아, 브릿지. 브릿지요? 브릿지.
어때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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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쁜데?
괜찮지? 내가 브릿지 만들어줬어. 예뻐요. 거울 봐봐.
이거 필요 없어요. 그게 두 개만 있으면 돼.
아, 오케이. 헤야, 헤야, 헤야. 나는 너는 가는 태야. 잠이 잠이 나.
공주 너무 많아. 우리는 이미 공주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어때요?
이거 귀여울 것 같은데?
키나 언니.
지금 패션을. I wake up in the morning, gonna feel like this.
테나 씨?
네.
일단 테나는 이대로. 이대로. 딱 이대로.
설마. 아, 잠시만요.
다음 언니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언니는 든든하게 먹어야 되니까 이거 감자튀김하고.
감자? 그래, 우리 광고 들어올 수도 있잖아, 이거 하면.
어, 귀여워.
섞을 수 있어요? 어, 귀엽다.
우리 괜찮겠지, 얘들아? <laughs> 난 닭발인데 닭다리판 아니긴 한데.
한번 이제 여, 거기에서 여기로 걸어가는 게 약간 이미지 봐야 돼요.
아니, 공항, 만약에 예를 들어.
아, 이미지. 오케이, 오케이.
포토타임.
왔어.
네.
그러니까 내가 너의 먹을 게 될게. 그러니까 내리고, 어, 내 밥.
선생님, 왜 웃겨요?
자, 왼쪽 봐주세요.
완벽한 미국 가는.
오른쪽.
오른쪽 볼게요.
아니, 아테나.
언니 이거 한 번만 입어볼래요?
언니, 이거 한번 입어봐주면 안 돼요? 좀 귀여울 것 같은데?
그래, 나 이거 입어보고 싶었어.
그러니까요. 괜찮아요, 언니?
근데 이게 얼굴이 아...
얼굴 맞아, 얼굴 맞아. 어, 어, 맞아, 맞아.
맞아요.
코알라 나는 피프티를 지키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와!
공항 때 만나요.